자, 안녕하세요. 한 주 동안 푹 쉬셨죠? 자, 우리 책 들어가겠습니다. 책은 백 쪽이고요. 자, 오늘은 약물에 대해서 할 건데, 이 약물에 대해서는 은근히 좀 시험 문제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는 게 좋은데, 우리 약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가 이제 정형적인 항정신성 약물이 있고, 또 하나가 비정형적인 항정신성 약품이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 정형적인 거는 우리 예전에 정온제, 그래서 클로로프로마진, 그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제일 처음 많이 사용한 거죠. 그래서 대부분 클로로프로마진이 여기에 해당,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, 요 약은 이제 드라마틱하게 뭐를 없애냐면 양성 증상을 없애요. 우리 조현병에는 양성 증상이 있고 음성 증상이 있다는 건 아실 거예요. 이 중에서 양성 증상을 드라마틱하게 없애서 처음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약이다라고 이제 칭찬을 받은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런데 이 약이 부작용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부작용이 추체외로, 추체외로 증상 어, 일어나고 일명 이피에스 증상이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쩝쩝 소리 나는 거, 침을 질질 흘리는 그런 증상, 티디 증상도 일어난단 말이에요. 이런 부작용 때문에 음, 조금 꺼리는 약이긴 한데 지금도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돈이 좀 싸거든요. 그래서 요 약을 좀 많이 쓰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런 부작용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개발된 게 비정형적인 약물이고요. 여기에는 이 세대 약물이 있고 삼 세대 약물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세대 약물 같은 경우에는 올란자핀, 뭐 클로자핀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, 요 약은 이런 증상은 나타나진 않아요. 이런 증상은 나타나지 않고, 그 다음에 또 효과가 좋은 게 뭐냐면 양성은 물론 음성 증상에도 효과가 좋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요 약을 우선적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근데 요거에도 부작용이 있겠죠? 그 부작용이 무과립증이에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요 약을 드신 분들에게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혈액 검사를 좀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요런 증상을 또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부작용 때문에 삼 세대가 또 개발이 됐다는 거죠. 그래서 아리피프라졸, 그래서 이 삼 세대가 이제 개발이 되는데 요 약은 이런 부작용이 하나도 없어요. 추체외로 증상, 또 무과립증 이런 증상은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없는데 약효가 조금 떨어지겠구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요 삼 세대까지 약이 개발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기출문제로는 요 약이 나왔을 겁니다. 여기 클로로프로마진은 추체외로 증상도 일어나고, 그 다음에 방광이 그 요정체가 일어나거든요. 요정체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 요정체에 쓰는 약에 대해서 한번 기출문제로 나온 적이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아. 그리고 약 같은 것도 그냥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냐면 이거 외우지 않으면 아, 이게 무슨 약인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아, 그다음에 그것도 하나 빠졌구나.
정형적인 약물은 크게 약이 저역가가 있고 중간 역가가 있고 고역가가 있어요. 그래서 저역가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클로르프로마진이고요. 그 다음에 고역가가 이제 우리가 알고, 알고 있는 할로페리돌, 할돌 같은 것들이 여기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서 얘가 시험 문제도 나왔었을 겁니다. 그치? 자, 보겠습니다. 백 쪽에 보시면 거기 클로르프로마진이라고 딱 한 써 있고, 거기 이 번에 보시면 정형적인, 그러니까 그거 기억이 아니라 전, 그러니까 전형적인 게 아니라 정형적인 겁니다. 이응으로 바꿔주셔야 돼. 정형적인 항정신병 약물, 그래서 일 세대 항정신성 약물이다 얘기를 했고요. 거기에는 동그라미 일 번 보이시죠? 양성 증상의 효과가 있다라고 돼 있고, 그래서, 어, 음성 증상에 대한 효과가 좀 떨어지고 부작용도 많아서 사용 빈도가 감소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값이 좀 싸다. 그래서 좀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여기는 삼 번의 저역가, 사 번의 중간 역가, 그 다음에 사, 오 번의 고역가, 그게 세 개가 있다는 거죠. 저역가가 우리가 알고 있는 클로로프로마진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중간 역가는 아, 이런 게 있구나. 슬쩍 넘어가셔도 돼. 자, 고역가는 할로페리돌, 예, 이게 여기에 들어간다. 자, 거기 써 있는 것처럼 추체외로 부작용이 좀 많다라고 보고요. 추체외로 부작용이란 게 뭔데? 좀 이따 볼 거니까 조금만 참으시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삼 번에 보시면 비정형적인 항정신병 약물에는 이 세대 클로자핀, 올란자핀 있는 거고, 삼 세대 아리피프라졸 여기 있다는 거죠. 자, 얘는 사회성 결여, 둔마, 정서, 동기 부족과 같은 음성 증상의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. 자, 복용 방법 볼게요. 이 주 내지 육 주까지 복용한 후에 그 다음에 효과 부작용의 균형을 고려해서 최적의 복용량을 조절. 아, 육 주까지 먹어야 되는구나. 육 주까지 먹고 그 다음에, 어, 부작용이 전혀 없으리라고는 기대 못하고요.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을 만큼 부작용, 그리고 약 효과도 있는 그런 약의 그 용량이 있을 거예요. 그 용량을 찾아낸다라고 보시면 돼. 그게 한 육 주까지는 가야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.